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자, 오늘은 제 여사친 채원이의 이삿날이거든요. 채원이가 몇 년간 살다가 이번에 이사를 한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삿짐을 좀 같이 싸달라고 좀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제가 또 동생들에게 굉장히 너그러운 넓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제가 또 채원이의 이삿짐을 정리해주러 지금 채원이의 집으로 갈 건데요. 사실 아무리 동생이어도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사내 놈이 이렇게 간다는 거는 정말 음... 좋은 것 같습니다. 채원이랑은 워낙 뭐 가까워서, 그래서 제가 채원이네 집에 가서 이삿짐을 정리할 때 속옷도 정리해 줄 겁니다. 바로 제 속옷이요. <laughs> 채원이 몰래 속옷을 정리할 거예요. 그것도 제 속옷을. 제 속옷을 몰래 정리할 때 채원이의 반응이 어떨지. 저는 상현아웃겨줘 구독자분들을 웃기기 위해서 이렇게 제 팬티까지 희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팬티 좀 해, 어, 구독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여사친 채원이 이삿짐 정리해주러, 아니 내 팬티 정리하러 가시죠? 삐약삐약. 자, 여러분, 지금 채원이가 화장실 갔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제가 또 기회를 봐서 제 속옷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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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래?
아우! 아니, 왜 여기 있어? <laughs> 아니, 왜 여기 있어? 아, 진짜 좀 정리를 해줄 거면은 제대로 정리를 해줘야지. <laughs> 진짜.
아, 잠깐만. 지금 나를 너무 노예 부리듯이 부리는 거 아니야?
아니, 오빠가 도와주기로 했잖아.
어?
아, 빨리 좀 해줘. 나 너무 힘들어.
네가 한 건 하나도 없고 다 오빠를 시키네?
아니, 나 이거, 이거 캐리어 싸놨잖아. 응?
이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잠깐만. 어?
잠시만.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뭐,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좀, 좀 제발.
아니, 이거 뭐가 있는데? 어?
아니, 뭐가 있어. 그게 옷이 있지.
나를 왜 불렀냐고. 뭐 지금 장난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지금 오빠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너 이삿짐을 정리하라고 나를 불러가지고.
아니, 내가 차가 없잖아.
야, 그럼 내가 너한테 차를 한 대 사줄게.
진짜?
어, 사줄게. 그냥 나 부르지 마.
근데 나 면허 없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오빠가 다 해주면 돼. 응.
야, 잠깐만. 이거 옷이 뭐 이렇게 많은 거야?
응?
어?
아니, 겨울옷.
야, 메이커가 동대문인데?
어?
잠깐만. 야, 이건 서대문,
어, <laughs> 서대문.
남대문.
응.
야, 북대문 어딨어? 북대문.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북대문. 아, 찾고 싶어.
무슨 북대문.
동서남북을 화합시키는 거지. 진짜 오빠가 한마디만 할게. 저 뒤지기 싫으면 짜장면 시켜라.
근데 나 여기서 뭐 시켜 먹어본 적이 없어.
뭐 시켜먹은 적이 없으면 시키면 안 돼?
그게 아니라 오빠가 사줘야지.
아, 내가?
어.
내가 왜?
오빠가 나랑 이렇게 내 옷을 정리를 하고 좋은 시간을 보냈잖아.
어, 이게 좋은 시간이야?
어, 힐링하는 시간.
아니, 이게 힐링하는 시간이라고?
음. 근데 너무 더워, 그지? 덥지?
아니, 안 더운데?
오빠 안 더워?
야, 장난 아니야?
응? <laughs> 왜, 왜?
뭐 뒤지고 싶기 뭐 일보 직전이야 지금? 아니, 오빠한테는 안 해주고 너만 선풍기 바람을.
오빠 해줄까?
당연히 해줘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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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내가 지금 너 거를
해줄게, 해줄게.
확실하자고.
음, 알았어. 앞에서 해줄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그거 그렇게 개면은 다 구겨지잖아.
아니 너무. 야, 이거 뭐야, 이거 커튼이야?
<laughs> 뭐 커튼이.
어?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원피스.
아, 다 보이는데 이거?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오빠, 오빠 입어, 오빠 입어.
아, 나 이거 가져가?
어, 오, 오천 원에 사가.
오, 약간 섹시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입으면. 오?
응.
삼천 원.
오빠 그 구겨지니까 좀 잘 좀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아, 왜? <laughs>
선풍기 치워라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 어? 아, 아. 잠깐만, 근데 좀 약간 얄미운데?
응. 뭐가, 뭐가?
아니, 왜 너는 선풍기만 들고 있고 오빠를 불러가지고 지금 얘 뭐하는 짓이야?
아니,
야, 너 장난, 아, 아, 입냄새가 나한테 오네? 와, 씨. 이거 다 집어넣으면 돼?
응, 응. 계속.
아, 야, 꺼져! <laughs> 아, 왜 이렇게 선풍기를 들이대?
근데 진짜 오빠밖에 없다. 응? 고마워.
야, 뭐야, 갑자기. 어?
아, 진짜 고마워서.
대학로 연극이야, 지금? 이거, 이거 다, 여기다 담으면 돼, 다?
응, 응.
야, 근데 너는 오빠도 나름 남잔데 이렇게 너 혼자 사는 집에 이렇게 와도 되는 거야?
오빠는 괜찮아.
어? 아, 다른 남자는 안 되고 나는 괜찮아?
오빠는 진짜 괜찮은데?
너 매운맛 좀 한번 볼래?
무슨 매운맛?
어? 약간 신라면 맵기의 매운맛.
뭐?
약간 청양고추 두 개 넣어가지고 그 매운맛. 나도 남자야. 어? 좀 여기다 놓고.
응.
박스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너 내 동방댕이 맞지? 아, 잠깐만. 분명히 봤는데 지금?
그게 엉덩이가 뭔가 더워 보여가지고 선풍기 쐬고 있었어.
봤어, 안 봤어?
아, 그 보여서 봤어. 아, 보이는데 어떡해.
너도 보여줘.
뭐야?
아니, 너도 봤으니까 너도 보여줘.
아, 진짜 몇 개 아니야, 진짜. 뭐야?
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응?
아,
이 짐들 있잖아.
야.
이거를 쇼핑백에 좀 넣어줘. 저기 넣고.
야, 이거 짜장면 사줄 거야, 안 사줄 거야?
진짜 이거 끝나고 오빠 먹고 싶은 거 다 사준다고.
어.
그 오빠, 응, 응, 비싼 거.
아, 비싼 거? 삼십만 원짜리?
<laughs> 아니, 솔직히 삼십만 원짜리 조금 오바고 오만 원짜리 사줄게.
장난? 와.
싫어? 어, 먹지 마, 그럼.
아니, 좋아서 이러는 거야. 좋을 때 이쪽 보고 나 이렇게 눈을 감아. 뭐 먹을지 생각한 거야. 오만 원어치. 너는 나를 너무 몰라. 다 된 거야? 가면 돼?
음, 아니, 아니, <laughs> 여기.
응. 뭔데?
아, 진짜.
오빠가 갑자기 열면 어떡해. 아, 진짜. 아니, 이거 살살 열어야지. 이렇게 안 쏟아진단 말이야.
아니, 이거를 이렇게 정리해놓은 사람이 어딨어.
아니, 내가 좀 있으면 이사 가니까는 그냥 이렇게 다 뭉쳐놨지, 옷을. 오빠 완전 땀 엄청 났는데? 어떡해? 미안해.
오빠 지금 너무 덥거든?
어.
어제 벗어도 되지? 아, 뭐 상관없잖아.
응, 응, 응.
그지?
<laughs> 뭐, 뭐.
아, 왜? 아, 벗으면 안 돼? 벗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아니, 위에 거 벗는다.
아, 아 그래? 아, 나 밑에 벗으려고 그랬지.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난 위에, 밑에 구분 없이 얘기한 줄 알았어.
오빠, 일단 이거를 좀 저쪽으로 옮겨줘.
왜? 이거.
오, 은근히 힘센데? 어.
장난 아니야?
<laughs> 뭐, 뭐?
보라고.
그게 뭔데? 살?
아니, 내 겨드랑이 털.
아!
보라고.
<laughs> 내가 박스 주워 올 테니까 이거를 여기 올려줘.
왜? 아니, 어차피 박스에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아니, 그래도 일단 정리를 해야지. 지갑 어딨지?
뭐 이렇게 많냐? 짐이? 어?
<laughs> 오빠, 나 갔다 올게.
이거 어디야?
어? 아, 진짜.
야, 올 때 아이스크림 사.
어? 시원한 거.
그럼 아이스크림이 다 시원하지? 뭐 뜨겁냐? 뜨거운 거 사. 야, 이 편의점 멀어?
어, 좀 가야 돼. 오빠, 저기 책상 밑에 막 책 다 쌓아놨거든?
왜?
그것만 좀 밖으로 빼줘. 응. <laughs> 아, 진짜. 아, 무서워. 갔다 올게.
지금 채원이가 박스 구하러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시간 때우려고 아이스크림도 사오라 그랬습니다. 채원이가 오기 전에 제가 미리 집에서 갖고 온 내 속옷을, 내 팬티를, 내 빤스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팬티가 여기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제 거예요. 내 팬티예요, 내 팬티. 채원이 오면 제가 이걸 개고 있는 모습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박스가 없어.
응.
다 가져갔나 봐. 아, 어떻게 싸지? 어떻게 싸지? 옷들? 뭐 정리해?
아니, 정리하고 있어.
무슨 정리?
아니, 정리하고 있다고 그냥.
뭐, 뭐?
아, 속옷 정리.
어?
아, 속옷 정리한다고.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왜? 아, 나 속옷 정리한다고.
아, 미쳤나봐, 진짜. 아니, 내 속옷을 오빠가 왜 정리해, 진짜. 나 진짜.
아, 나 정리해야 된다고.
아니, 뭐, 저, 아니, 알, 아, 진짜 미쳤나봐.
아, 나 정리해야 된다니까.
뭐야, 이거?
아니 나 속옷 정리하는데 왜 그래?
아, 진짜. 아니, 오빠 속옷을 왜 우리 집에서 정리를 해? 지금 미쳤나봐, 진짜.
내 팬티 내가 정리하는데 왜 그러냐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왜 여기서 정리를 하냐고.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나서 정리하는 거야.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니, 이, 그럼 이거 팬티를 다 챙겨온 거야, 지금? 어?
나 원래 남의 집에서 내 속옷 정리하는 스타일이야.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내가 좀 작거든? 이거 너한테 좀 맞을 것 같은데.
아, 미쳤나봐, 진짜.
아니 그냥 이게 사이즈가 맞는 거 같아.
아, 진짜, 진짜 뭐야, 이거 진짜. 아, 진짜 장난만 쳐, 진짜. 미쳤나봐, 진짜. 뭐야, 이게. 나 약간 눈은 진짜. 아, 뭐야, 진짜.
선물, 선물로 줄게.
아니, 이걸 왜 우리 집에서 정리를 하냐고. 아니, 아니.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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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